여러분들은 넷플릭스, 왓챠, 티빙, 웨이브 등 다양한 OTT 서비스 중에서 어떤 것을 이용하고 계시나요? 또 여러분들은 OTT 서비스 속에서 어떤 작품을 좋아하시나요? 수많은 영상 중 어떤 작품을 봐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지금 여기 팝콘 튀겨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와 함께해요. 팝콘 튀겨 팡팡! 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주 수요일 저녁 여러분과 함께 영화에 대해 알아보는 팝콘 튀겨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OTT 서비스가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는 요즘, OTT 서비스 속 작품을 소개해주는 팝콘 튀겨의 저는 전북대학교 방송국 아나운서 강주연입니다. 여러분, OTT 서비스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OTT 서비스란 인터넷을 통해 미디어 컨텐츠를 시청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Over the top, 셋톱박스를 너머의 줄임말로 셋톱박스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기기를 통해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OTT 서비스에서 많은 영상을 제공하고 있는 만큼 시청할 영상을 선정하는 데 시간을 많이 할애하실 것 같아요. 물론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작품을 소개해드려 작은 도움이라도 돼보려고 합니다. 먼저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조이의 여우야. 첫사랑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무슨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첫사랑에 대해선 이런 논쟁점이 있잖아요. 첫사랑은 처음 사랑했던 사람이다. 첫사랑은 가장 많이 좋아했던 사람이다. 저는 가장 많이 좋아했던 사람이 첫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첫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마음 한켠에 남아있다고 하잖아요. 상대를 잊지 못해서가 아니라 내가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했던 첫 번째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슴 설레이고 풋풋했던 사랑의 순간들이 떠오르시나요? 그러고 보니 사랑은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서로를 동시에 같은 마음으로 바라보는 거니까요. 여러분은 사랑을 해보셨나요? 또 짝사랑 상대와 사랑이 이루어졌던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짝사랑 상대와 사랑이 이루어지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오늘의 영화는 과연 무엇일까요? 힌트는 이제 들려드릴 노래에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의 오에스티이니 잘 듣고 어떤 영화인지 한번 맞춰봐 주세요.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어떤 영화의 오에스티인지 알 것 같으신가요? 바로 커티스의 Pretty Little Angel Eyes 이라는 노래인데요. 바로 플립의 오에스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영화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본격적으로 플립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감독과 배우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영화의 감독과 배우들은 누구일까요? 플립의 감독인 로브 라이너는 영화 배우이자 영화 감독인데요. 천구백칠십팔 년엔 에미상 코미디 시리즈 연기자 부문에서 수상하기도 하고 천구백팔십칠 년엔 토론토 국제영화제에서 관객상을, 천구백구십삼 년엔 제이 회 엠티비 영화제 최고의 영화상을 받은 이력이 있습니다. 게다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화 플립에서는 각본과 감독, 제작을 맡아 다재다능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영화 속 여자 주인공 줄리 역할을 맡은 매들린 캐롤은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에서 태어나 이천육 년 아역배우로 데뷔했습니다. 매들린 캐롤의 대표작으로는 플립과 I Can Only Imagine 등이 있습니다. 매들린 캐롤은 줄리 역 오디션에 가장 먼저 참가한 배우라고 하는데요. 로브 라이너 감독은 그녀에게 강한 인상을 받았고 줄리와 잘 맞는다고 생각해 미리 점 찍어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상대 역인 브라이스에 맞는 배우는 찾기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첫눈에 반할 정도의 멋있는 외모를 가진 동시에 표정의 감정을 그대로 생생하게 담을 수 있는 배우여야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캐스팅된 캘런 맥오리피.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 오스트레일리아 출생으로 이천십 년 영화 플립으로 데뷔하게 됩니다. 오스트레일리아까지 가서 캘런 맥오리피를 캐스팅하게 된 것이죠. 남자 주인공 역할을 맡은 캘런 맥오리피는 감독의 의도대로 정말 멋있는 외모를 가졌고 여자 주인공 역할을 맡은 매들린 캐롤 역시 개성 있는 외모를 가졌는데요. 이 둘의 궁합이 무척이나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내 일생의 반절을 넘게 좋아해왔던 사람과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랑은 타이밍이다 라는 말이 있죠. 사랑에는 많은 경우의 수가 있는 만큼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오늘의 영화 플립은 소년소녀의 첫사랑 이야기를 다룬 작품입니다. 영화 속에서 둘의 사랑의 타이밍은 달랐는데요. 시작은 마을의 말량강이 줄리의 오랜 짝사랑, 그 후엔 브라이스의 짝사랑, 그리고 마지막엔 끝내 같은 곳을 바라보게 됩니다. 여러분의 어린 시절 사랑은 어떠셨나요? 영화 속 소년소녀의 사랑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플립이 첫사랑의 바이블이라는 수식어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영화는 같은 내용을 여자 주인공의 시선으로 한 번, 남자 주인공의 시선으로 한 번, 이렇게 총 두 번을 보여줍니다.
덕분에 한 사건을 두고 두 인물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관객들은 각자 어린 시절의 경험을 떠올리며 공감하고 몰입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화 플립에서는 명대사도 많이 나오고 가정 환경과 인간 관계에 대한 교훈까지 주고 있는데요. 플립에 대해 잠깐 듣고 나니 남은 이야기도 무척이나 기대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영화 플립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플립, 어떤 내용일 것 같나요? 브라이스는 어릴 때 줄리의 앞집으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 줄리는 앞집에 새로 이사온 이삿짐 옮기는 걸 도와주러 갔다가 브라이스를 보고 첫눈에 반하게 되고요. 정확히 말하자면 브라이스의 반짝이는 눈에 반하게 된 거죠. 브라이스의 아버지는 줄리에게 이삿짐 옮기는 걸 도와줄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도 계속 도와주려고 하는 줄리를 귀찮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브라이스는 줄리를 눈치 없는 아이라고 생각하죠. 그리고 줄리와 우연히 잡게 된 손에 브라이스는 도망치듯 엄마의 뒤로 숨는데요. 줄리는 그런 브라이스의 행동을 보고 부끄러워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브라이스도 분명 자신을 좋아하는 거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브라이스가 자신의 마음을 잘 표현할 수 있게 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자신을 어필합니다. 브라이스가 초등학교 같은 반에 전학 온 첫날, 브라이스를 격렬하게 포옹으로 맞이해 주어서 브라이스는 친구들의 놀림을 사게 됩니다. 그래서 줄리를 더 멀리하려고 하고 일부러 여자친구도 만들어서 줄리의 관심을 끊어내려고 하죠. 하지만 브라이스의 할아버지 챗은 줄리가 배짱 있고 담대한 소녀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어떠한 사건 때문인데요. 도대체 무슨 사건이길래 챗은 브라이스가 그렇게도 싫어하는 줄리를 좋게 생각하시는 걸까요? 노래 한 곡 더 듣고 알아보도록 해봅시다. 소유 정기고의 썸 듣고 올게요. 줄리는 동네에 있는 크고 높은 플라타너스 나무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 위에 올라가면 마을의 아름다운 경치도 볼 수 있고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나무가 심겨 있는 땅의 주인이 새 집을 짓기 위해 플라타너스 나무를 뽑으려고 하는데요. 줄리는 이에 반대하며 나무에 올라가서 내려오질 않습니다. 줄리는 그렇게 공사 인부들을 방해하지만 결국 나무는 제거되고 말죠. 줄리는 사랑하는 나무를 잃게 된 겁니다. 그렇게 줄리는 몇 주를 울고 잘린 나무를 보고 싶지 않아서 스쿨버스도 타지 않는데요. 다행히도 화가인 그녀의 아빠가 그려준 플라타너스 나무 덕분에 마음에 나무 하나를 심은 채로 살아가게 됩니다.
플라타누스 나무를 뽑는 공사 때 줄리가 나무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은 일화가 마을 신문에 실리게 되는데요. 이 신문을 본 브라이스의 할아버지 챗은 그런 줄리를 좋은 아이라고 생각하며 그녀의 집 앞들에 놀러갑니다. 마당 정리를 하는 줄리를 도와주며 대화를 나누죠. 줄리는 챗과 대화하며 그의 지혜에 감탄하고 오히려 브라이스보다 더 친해지게 됩니다. 브라이스는 그런 챗을 이해할 수 없었는데요. 그러던 도중 줄리가 브라이스를 멀리하려고 하게 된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브라이스가 줄리에게 아무리 차갑고 냉정하게 행동을 해도 한결같은 마음을 보여주었던 그녀인데요. 어떤 사건일까요? 노래 하나 듣고 와서 마저 들어보도록 할게요. 허각지아의 I Need You. 줄리는 학교 과학 행사에서 자신이 부화시킨 닭들을 직접 키우게 되는데요. 그 닭들이 알을 많이 낳게 되자 달걀을 주변 이웃들에게 팔며 나누어 줍니다. 줄리는 브라이스네에겐 달걀을 선심으로 주지만 브라이스네 집에선 줄리네 마당이 더러워서 달걀, 달걀에 세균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이유로 줄리의 달걀을 먹지 않습니다. 브라이스는 줄리에게 더는 달걀을 주지 말라고 말을 하지 못해서 결국 브라이스는 줄리가 달걀을 줄 때마다 그것들을 몰래 쓰레기통에 버리는 입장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는 머지않아 줄리에게 걸리게 되고 브라이스와 줄리의 사이는 급격하게 나빠졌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브라이스는 줄리에게 미안함을 느끼고 그녀의 곁을 맴돌게 되죠. 반면 줄리는 자신의 가족을 업신여기는 브라이스네 가족에게 싫증이 나서 자기가 좋아하던 브라이스에게도 관심을 주지 않고 브라이스네에게 정을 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브라이스는 줄리와 사이가 좋지 않음에도 그녀를 계속 만나려 하다가 자신이 줄리를 좋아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도 잠시 브라이스는 친구에게 줄리를 좋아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브라이스의 친구는 브라이스가 평소에 싫어했던 줄리를 갑자기 좋아한다고 해서 어이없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친구는 줄리의 욕을 하는데요. 브라이스는 속으론 이게 아닌데 하면서도 겉으론 이에 반박하지 않고 맞장구를 칩니다. 줄리는 이 대화를 듣게 되고요. 그렇게 파국으로 치닫는 둘의 관계. 아무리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상대여도 여러 번의 실망을 안겨준다면 신뢰와 기대가 모두 사라져버리게 되죠. 영화에서 브라이스는 자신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 어줍잖은 핑계를 대며 합리화를 하는데요.
이런 브라이스의 모습에 줄리는 그럼 넌 겁쟁이란 거네? 라고 사이다를 날립니다. 상대와 불편해지고 싶지 않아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지만 줄리는 할 말은 꼭 하고 넘어갔는데요. 이런 줄리의 모습이 멋있는 것 같습니다. 플립, 알면 알수록 더 매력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지금은 여섯 시 삼십팔 분 영화 플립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영화 선택의 폭과 문화적 견해를 넓힐 수 있는 팝콘 튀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소설이나 만화를 재현한 영상물 중 간혹 원작만 못하다 라는 평가를 받는 영화들이 있죠. 그런데 플립의 영화와 소설 모두 감상한 분들은 영화와 소설의 구성이나 장면 등이 너무나 흡사해 놀라워했다고 합니다. 소설이 담고 있는 것들을 영상에서 그대로 재현하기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원작 소설에서는 장면 묘사나 상황 설명이 좀 더 깊이 있고 자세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특징 말고는 정말 많이 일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아까 같은 내용을 브라이스의 시선으로 한 번, 줄리의 시선으로 한 번, 이렇게 두 번을 보여준다고 했는데요. 영화로 볼 땐 한 사건을 두고 두 인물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었지만 소설로 번갈아 서술되는 주인공들의 속마음을 읽다 보면 마치 그들의 일기장을 몰래 훔쳐보는 기분이 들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한 문장 한 문장 읽을 때마다 두 주인공의 설렘과 풋풋함을 함께 느낄 수 있다는 장점과 더불어서요. 저는 개인적으로 소설 재현 영화 같은 경우에는 소설을 본 후 영화를 보는 것을 추천해 드려요. 영화를 본 후 글을 읽게 되면 상상의 한계가 오기도 하더라고요. 여러분의 취향 차이이지만 어쨌든 저는 소설과 영화 두 작품 모두 감상해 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럼 두 배로 즐겁게 감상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어린 시절 풋풋함을 떠올려 볼 수 있는 영화 플립이 더 궁금하시다면 넷플릭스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노래 하나 듣고 올게요. 서인국 정은지의 All For You.
이어서 플립 속 명대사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줄리 아버지의 대사입니다. 항상 전체 풍경을 봐야 한단다. 그림은 단지 부분들이 합쳐진 게 아니란다. 소는 그냥 소이고, 초원은 그냥 풀과 꽃이고, 나무들을 가로지르는 태양은 그냥 한 줌의 빛이지만 그걸 모두 한 번에 같이 모은다면 마법이 벌어진단다. 플라타너스 나무가 잘리고 힘들어하는 줄리에게 아버지가 해준 말입니다. 그리고 그는 줄리에게 나무 위에서 바라보던 풍경을 잊지 않았으면 한다는 마음으로 그림을 그려서 선물하죠. 이 장면에서 줄리의 내면이 한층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감동적이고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사랑에는 누군가에게 첫눈에 반하는 경우도 있고 나보다 나은 특정한 부분이나 닮고 싶은 모습들이 있어서 그 사람이 괜찮아 보인다거나 좋아 보이는 경우도 있죠. 이것이 아마 흔히 말하는 콩깍지인 것 같기도 해요. 한 사람의 부분들을 볼 때는 매력있고 괜찮아 보이지만 그 사람의 전체를 봤을 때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기도 하죠. 지금 당장 주변을 살펴보거나 바로 나 자신을 돌아봤을 때도요. 아이들의 첫사랑에 관한 영화인데 인간관계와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서 몇 번이고 다시 보고 싶은 영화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봐보시길 추천해드려요. 여러분, 오늘의 영화 플립도 재밌게 들으셨나요? 다음 주엔 더욱더 재미있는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장범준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듣고 마무리해보도록 할까요? 지금까지 제작 연출의 김예진, 기술의 정상록, 진행의 저는 강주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